2019년에도 스카이캐슬과 함께하는 것 잊지 마세요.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Bye bye! 예.
나이보다 어린 역할을 해야 되니까. 실제로 어린 줄 아는 사람 많겠다.
아, 맞아요.
그지?
네. 저 아직 고등학생 처음 같아요.
다음에 100점 맞으면 되지. 누구 딸인데 못하겠어. 안 그래 우리 딸?
당연하지. 나 아빠랑 꼭 서울의대 동문회 같이 갈 거야.
그럼 아빠 팔짱 끼고 그냥 쫙 같이 들어가야지. <laughs> 그렇지. <laughs> 좀 먹어 먹어.
아빠! 어머, 세리야!
세리야!
그래서 미국에서 힘을 행사하지 못하는 한인들의 임금이 대변하고 싶어요.
아우, 정말 대단하다. 언니 정말 좋겠다. 완전 부러워.
누나, 그러지 말고 선물 보따리 좀 풀어주는 게 어때?
그래, 오케이. 야, 쌍둥이, 캐리어 들고 따라와.
야, 형 챙겨라.
저희는 시가 담배 피우러 갈까요?
아, 담배 끊었는데. 네.
야, 이게 피라미드야?
소품을 쓰레기라고 말이 됩니까? 소품을 쓰레기라고 말하는 이런 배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좋은 배우라고 생각합니다.
자네 크게 되겠네.
나야.
저도 한번 볼래요.
멋있지? 완전 멋있지?
키메라 아니야, 키메라?
저도요.
키메라?
머리를 내가 잡아당겨가지고.
그치? 그치?
내가 머리끄댕이 잡아당기고 둘이 싸우는 거야.
어떻게 보면 메이크업 한 줄 알겠다.
되게 좋아한다. 그날 너무 되게 좋아하는 거야. 그날 너무 신나하고. 아니 얼굴 안 내려올까 봐 난 걱정이 돼갖고 언니 계속 올라붙어 있는 거 아니야?
이야, 이런 거.
아니 형
안 나오지 지금은?
좀 일로 빼서.
그렇게 여기서 했는데 더 이것 때문에 완전 떨어져요.
15인가요?
하루 대 못지? 네.
자, 해나 앞에 있는 사람.
아, 미안해. 비카메라가. 이건 뭐야? 색깔이
모르겠어요. 음료가 없어가지고.
다음 셋업도 선별해야 된가요?
둘이 눈이 비슷해. 쟤네 둘이 닮았어.
닮았어.
김경 선생님 잠깐 멈춰주시면.
오늘도 뭐 그거 한번 보자고. 어때? 아마 안 멈출 것 같은데 오늘도.
오늘도 그냥 가실 텐데.
같은 거야?
차인 여자 같아.
어? 그것도 참고로 연기에.
바람 맞아.
김주영이 맨날 날선 것만 찍다 이런 좀 정서적인 거 찍으니까 아주 좋은데?
그래요?
네, 이런 게 좀 있어줘야.